하늘 짱이다.
이쪽은 어찌 없나 보네.
그 옷은 뭐 굶어 죽나? 안녕하세요, 빼박입니다. 인사해, 인사 방법.
안녕하세요. 컵라면 울 데가 없어요.
<laughs> 내 거에 안 걸리겠지? 내 거 어디 걸 수 있으면 걸어봐봐. 너 어디 거 찡겨놓냐?
딱이다, 봐봐. 아니야, 절대 안 빠져.
<laughs> 절대. 야, 저기 가신다. 도보 끝내기. 회색띠.
오늘 백패킹 유단자 빼박이하고 같이 소양강 올라간대.
<laughs> 백패킹 유단자.
소양강 둘레길을 걸을 겁니다.
오늘 뭔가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가방이 비록 무겁기는 한데 날씨도 좋고 뭔가 텐션이 괜찮아.
그치? 저번보다 우리가
근데 네 숨소리 왜 이렇게 거칠어? <laughs> 왜 이렇게?
아니 이거 물이 위에서 출렁출렁거려 지금 꼭대기에서.
그러니까 원래 무거운 거를 좀 3분의 2 지점에 넣는 거 아니냐?
그럼
38공원에다 주차를 하시고 우측 방향으로 길을 따라서 조금만 오시면 저쪽 보이시는 코너를 지나면 바로 이렇게 비포장 도로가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소양강 제2 둘레길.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처음부터 너무 텐션을 끌어올리면 안 돼.
응.
지치지 않는 게 중요해, 우리가.
여긴 날씨 좋네 근데.
날씨가 좋아서 진짜 좋다. 근데 오늘 좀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날씨도 좋고.
아까 주차장에서도 몇 팀 있었는데
네, 같은 길로 가지 않을까 지금.
오늘 우리랑 같이 주무실 분들인 것 같아.
<laughs>
어야, 벌 이렇게 많이.
와, 오늘 구름 이거 최고네. 이렇게 <laughs> 죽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산소호흡기 필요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근데 너무 높이 올라와가지고
고산지대? <laughs>
약간 고산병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차에서 오면서 사이다를 너무 많이 마셨어요. 사이다를 너무 드링킹 해가지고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아까 가방 말 때 허리끈이 안 맞더라고요. 전에 해놓은 거랑. 그래서
제가 제대로 <laughs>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땀이 엄청나네요. 오늘 날씨도 덥고 봄 없이 그냥 여름 오는 것 같아요. 두 팀이나 지나가셨어요. 저 오늘 좋은 자리 맡기는 힘들 것 같고 <laughs> 그냥 천천히 천천히 우리 여유를 즐기는데 만족을 하죠. 그냥 여유가 있나요?
그냥 집에 가자. 너무 힘들다.
<laughs> 맨날 이 친구 맨날 영상 나오고 힘들다는 얘기만 하고 너무 부정적이지 않아요? 이러?
근데 여러분 진짜 풍경도 좋고 공기도 좋은데요, 너무 힘들어요.
저희가 조금 늦게 와서 먼저 오신 분들이 이제 날씨가 좋다 보니까 벌써 일찍 나오셔서 자리를 잡으셨더라고요. 무슨 음악이지?
너 헤드폰 아니야?
<laughs>
<laughs> 왜 하늘을 쳐다보나 했네.
아, 어디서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아, 일부러 킨 줄 알아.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설명 좀 해줘.
찰까? 우리? 우리 뭐 어떻게 해야, 나 생각 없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저희는 장소를 바꿔서 왔습니다. 갑자기 화면이 바뀌었죠?
같은 날입니다. <laughs> 여기부터 소나무잖아. 그냥. 여기 울창하네. 소양강에 갔다가 한 1시간 20분 달려서 왔는데요.
<laughs> 전국 투어 할 뻔했어요.
네. 오늘 힐링하러 왔는데 오늘 빼박이 킬링할 뻔했어요.
<laughs> 라임 좋네요. <laughs> 아니, 까딱하다간 진짜 강원도 투어할 뻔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오는 길에 차에서 좀 잤는데 이 친구는 운전을 <laughs> 여기로 바로 왔으면 저기 아까 좀 밑에 내려가서 칠 수 있었어요.
잘.
이거 엑스라지.
나한테 얘기한 줄 알았네.
역시나 예상대로 자리 잡고 텐트를 다 피칭을 했더니 지금 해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뭔가 먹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전 오늘 아침 5시부터 움직였어요. 근데 지금 오후 5시예요. 에이 새끼 그냥 진짜 까불고 있어. 이 새끼.
오늘도 열일하네.
안 간대.
내가 생각해도 이제 좀 인근까지 오기에 무리수가 있을 것 같아. 너무 힘들 것 같아, 이제.
와이프랑 갈 거면은 캠핑장에서 백패킹 모드로 해서, 그러니까 또 그 계절이 되고 하면 가고 싶은데.
어, 그렇지, 그렇지. 또 냄비?
있지. 그래. 네가 가져온다 그래가지고.
가져왔잖아.
여자 그래? 이거 끓이면 고기 육수 아니야?
제 와이프가 찾아줬는데 이런 샤워 티슈가 있더라고요. 샤워 티슈가 이게 좀 알코올 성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에 유분기나 이런 것들을 좀 닦는데 유용한 것 같고, 오늘도 이걸로 세안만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와서는 씻지를 못하니까. 어딨지?
야, 이건 남이니까 그렇잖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하니까 아침 방송 같지 않냐? 저는 그냥 간단히 사과랑 떡이랑 샐러드 뭐 이런 거 먹었고요.
간단히 먹은 거 같지가 않은데.
좀 많이 먹었고요.
간단히 사과랑 떡이랑 사과랑 커피랑.
아침을 이렇게 먹고 좀 서둘러서 짐 정리를 할게요. 어차피 돌아가는 길에 차도 막힐 테니까 서둘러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그대로 나와. 그 위에가 우리 반사돼서 조명 쏘는 거야.
아, 진짜?
오빠 안 해? 좀비 같은.
아, 알아, 새끼야. 제 옷을 넣고 다니는 파우치입니다. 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개인 차도 있는 것 같아.
내가 또 예민하잖아. 이런 소리 같은 거.
예민한 뱅.
굉장히 예민하게 생겼잖아, 내가. 작은 소리에 예민해.
그거 저 코 닦던 건데?